이번 시간에는 어, 지금까지 배운 어, 어떤 탐색 방법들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 데이터를 분석하는 그런 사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분석 대상 사례는 아이리스 dataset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친숙하기 때문에 음, 이걸 대상으로 이제 분석을 해볼 텐데 어, 데이터 분석 중에서 탐색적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는 에, 분야가 있는데 에, 그거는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그야말로 어, 탐색을 하는 거죠. 여기 이제 본 분석이 있다고 하면 그에 앞서서 어, 이 데이터의 기본적인 내용, 이 데이터가 담고 있는 기본적인 내용들을 이제 파악하는 그 예비 분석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이, 그걸 이제 탐색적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어떤 심도 있는 어떤 분석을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뭐 평균이나 뭐 이런 표준 편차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데이터의 전반적인 내용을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본 분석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이리스 dataset을 가지고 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 어, 여러분들이 어떤 분석 작업을 맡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런 아이리스 dataset과 같은 이제 데이터를 받게 되겠죠. 이걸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가기 전에 여기서 이제 일단 처음 접하는 거니까 얘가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알아보는 단계의 분석, 이것이 이제 탐색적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dataset을 받으면 아무래도 이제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어, dataset의 어떤 일반적인 정보, 도대체 이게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뭐, 어, 변수가 뭐가 들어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이제 일반 정보를 어, 알아내는 단계가 우리 제일 이제 먼저 해야 되는 아, 그런 단계가 아, 되겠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가장 간편한 명령이 이제 str 명령이죠. str 명령을 통해서 dataset을 주면 여기 굉장히 이제 다양한 것들을 정보를 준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예, 복습 삼아서 다시 생, 생각을 해보면 아, 이 아이리스 dataset의 예, 구조는 데이터 프레임이다. 매트릭스 아니고, 그 다음에 백오십 개의 observation, 그러니까 행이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five variable 그랬으니까 다섯 개의 변수, 네 개의 수치형 변수하고 한 개의 에, 문자형 변수, 예, 그게 품종 정보였죠. 어, 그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고, 네 개의 예, 수치형 변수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수치형이라는 걸 어떻게 알, 알았냐면 여기에 num이라고 써 있기 때문에 알았습니다. 예, numeric 숫자형 타입이고 거기에 데이, 들어있는 데이터들의 샘플은 이런 것들이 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변수는 예, 팩터 이렇게 돼 있죠. 팩터 이렇게 나오면 일단 이건 문자형이고 어떤 그룹 정보를 나타내는 거죠.
그럼 세 개의 레벨이 있다. 그, 이거는 이제 여기에 들어있는 값의 종류가 세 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setosa, versicolor하고 이제 virginica도 나와야 되는데 에, 생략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있는 값들이 뭐 있었는데 왜 일일이 이렇게 나왔을까요? 왜 숫자가 나왔죠? 문자형이라고 했는데 예, 이것은 이제 예, 팩터 타입은 어떻다고 그랬죠? 문자형을 어, 숫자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얘는 숫자로 바꿔서 보여준 겁니다. 네, 그런 기, 기본적인 정보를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변수가 몇 개나 들어있는지, 각 변수들의 타입은 뭔지 이런 것들을 알아 우선 이해를 해야지 아, 이거에 맞춰서 뭔가 분석을 하죠. 어, 그래서 이제 이걸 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데이터의 종류가 뭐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죠. 그렇죠? 변수별로 데이터의 종류가 뭐냐 이런 것들을 알아내서 거기에 적합한 분석 기술을 우리가 이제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일반 정보를 이렇게 알아내는 단계가 있고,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이제 한, 한 번에 되지만 또 이제 다른 방법도 있기는 하죠. 우선 클래스라는 함수는 어, 이 데이터의 구조가 뭘로 돼 있냐, 매트릭스냐, 뭐 벡터냐, 뭐 데이터 프레임이냐 이런 거 알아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헤드 그러면 앞에서 몇 개를 끊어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보는 게 이렇게 보는 게 앞에서 이렇게 보는 것보다 조금 더 눈에 잘 들어오죠. 그래서 이제 앞에 것도 하고 이렇게 뒤에 것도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아이엠은 뭐였죠? 예, dimension 그래가지고 어, 이게 행이 몇 개고 열이 몇 개냐. 그래서 백오십오 그러면은 백오십 행 오 열, 아, 이것을 나타내고, 어, 앞, 아까 앞에서 어, 이 품종, 품종 정보는 음, 팩터라고 돼 있었죠. 그러면 개수를 셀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룹 정, 그룹 데이터니까. 그래서 이제 테이블 그래가지고 도대체 각 품종별로 어, 데이터들이 몇 개나 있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하면 어, 전체적으로는 어, 데이터에 대한 기본적인 구조에 대한 파악, 이거는 어느 정도 어, 됐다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해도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에 이제 뭐 해석은 지금 방금 어, 말로 한 이제 그런 내용이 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에, 다시 이제 찬찬히 에, 읽어 어, 보면 되고요. 이제 혹시나 이제 앞에서 여기에 에, 품종 정보가 있는데 그, 그러면 어떤 어떤 종류가 있냐, 그 종류만 보고 싶다. 네, 그런 경우에는 에, 여기 있는 것처럼 유니크 그래가지고요. 유니크는 유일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기에 들어있는 데이터 중에서 중복된 거 빼고 어, 중복 안 된 것들만 대표값 하나씩만 보여라 라는 의미가 돼서 결국은 이제 품종이 뭐뭐 있나 이것을 알아낼 때는 이런 식의 유니크이라고 하는 함수를 쓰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요거 여러분이 기억하고요. 또 하나 이미 설명을 했습니다만 이 앞에 보면은 이런 거 있죠. 어, dataset하고 달러하고 어, column 이름 적는 거. 이거는 어디서만 가능하다고 그랬죠? 예, 데이터 프레임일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양상 이 차원 배열이라도 매트릭스면 이런 연산, 이 달러를 이용해서 어, 어떤 column 값을 뽑아보는 것이 안 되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되고요. 만약에 매트릭스라면 어떤 column을 뽑으려면 이렇게 숫자, 아, 몇 번째 있는 column이냐를 지정해 주든지 아니면은 여기 있는 것처럼 에, column의 이름, 이름을 이렇게 주든지 이렇게 해야 되, 되겠습니다. dataset의 경, 아, 데이터 프레임의 경우에는 달러를 이용하는 것도 되고 어, 이렇게 수, 인덱스를 이용하는 것도 되고 예, column 이름을 이용하는 것도 되고 예, 다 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어떤 분석할 때 어, 매트릭스도 막 데이터 프레임으로 바꿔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런 데이터 프레임의 편리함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 아, 그 다음에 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일단 분포 확인이죠. 그렇죠? 예, 데이터 이 네 개의 컬, 뭐 다섯 번째 column인 이 품종은 좀 특이하니까 그건 빼고 네 개의 이 변수에 대한 데이터 분포를 이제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summary라고 했죠. 그래서 summary 해가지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여기는 여러 가지로 했습니다. 이게 예, petal 점 length가 이게 삼하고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아이리스의 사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의 경우에는 어떤 column을 지정할 때 이렇게 인덱스를 이용해도 되고, 그 다음에 column의 이름을 이용할 수도 있고, 아, 여기 달러를 이용할 수도 있다. 이런 예를 그냥 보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summary 함수를 이용하면 되고, 그래서 대충 이제 우리가 여기서 뭐 평균, 평균값 이런 것들을 보게 되죠. 아, 일이면은 뭐였죠? 예, 꽃 받침의 길이 뭐 이런 거니까, 예, 꽃, 꽃받침의 뭐 폭 이런 거에 이제 평균 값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mean하고 max를 보면 이거 전체의 데이터에 퍼져 있는 에, 범위를 좀 볼 수 있는 거죠. 사부터 칠까지. 아, 요거는 꽃, 꽃받침의 폭은 이부터 사까지 이런 식으로 어떤 전체적인 이제 분포를 이걸 가지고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흩어져 있는 정도를 보고 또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데이터가 얼마나 이제 모여 있냐 이런 것들을 좀 보기 위해서 표준 편차를 구했습니다. 네 개에 대해서 편, 편차를 구했더니 어, 지금 제일 큰 게 뭐죠? 세 번째네요. 그렇죠? 네, 세 번째 이 column이 petal 점 length가 제일 편차가 크다는 얘기는 데이터가 퍼져 있는 정도가 제일 에, 넓다는 얘기죠. 그리고 제일 촘촘하게 분포하고 있는 것이 예, 두 번째네요. 그렇죠? 예, sepal length가 width가 어, 편차가 제일 작다는 얘기는 이렇게 촘, 촘촘하게 모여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퍼져 있는 정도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이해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히스토그램으로 어, 분포 확인하기. 지금 데이터가 다 연속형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박, 어, 막대 그래프는 안 되고 이제 히스토그램을 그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경우도 어, 분포를 확인을 하는데 어, 네 개죠. 그렇죠? 변수가 네 개니까 어, 화면을 화면을 이렇게 네 개로 분할을 해야겠죠. 그렇죠? 네 개로 분할을 해야 이렇게 각각 그릴 텐데 그러려면은 어, 두 개의 행에, 그렇죠? 두 개의 열 이러면은 이제 두 개의 행에 두 개의 열 그래가지고 네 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뭐 하는 함수라고 했죠? 예, 화면을 가상 분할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개로 가상 분할을 해놓고 각각 그리는 거예요. 일에 대해서, 이에 대해서, 또 이제 삼, 세 번째 변수, 네 번째 변수에 대해서 각각 어, 히스토그램을 그립니다. 물론 이제 막대의 색을 다 좀 다르게 했어요. 좀 이렇게 다르게 했고, 그래서 결과를 봤더니만 예, 이와 같더라. 네, 이런 에, 내용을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 네, 화면이 네 개로 이제 분할되어 있는 상태에서 네 개의 변수에 대한 히스토그램을 이렇게 그려보면 어, 여러분이 뭘 관찰할 수가 있나요? 예, 보통은 소위 이제 정규 분포라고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데이터를 많이 모아놓으면 대체로 이런 모양이 되죠. 그렇죠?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돼서 이제 sepal width가 그래도 보통 이제 정규 분포에 많이, 많이 따르는데, 그러니까 어떤 주, 어떤 중, 주류가 있고 주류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주류에서 멀어질수록 좀 줄어드는 뭐 이런 게 이제 대부분인데, 어, 이 sepal length를 보면 이게 좀 특이하죠, 그렇죠? 이게 어, 오, 사 점 오부터 거의 한 칠 될 때까지 거의 일정하게, 그죠? 거의 어, 이게 개수가 개수가 거의 일정하게 존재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떤 생물학적인 어떤 특징을 나타낼 텐데, 어, 우리가 이제 식물에 대해서 잘 몰라서 예, 해석은 잘 안 됩니다만 하여튼 데이터상으로는 뭔가 얘는 뭔가 좀 그 값들이 이게 빈, 빈도가 일정한 거죠, 그렇죠? 이 sepal length의 어떤 길이, 길이가, 예, 길이가 이렇게 좀 쭉 길어지는데 커져도 뭐 이렇게 개수의 차이가 크게 없는 이런 특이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petal점 length하고 petal점 width를 보면 어, 더 특이한 점이 있죠, 그렇죠? 예, 이 구간, 특정 구간에서 거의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몰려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데이터가 한쪽으로 어, 치우쳐 있는 이런 모양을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뭔가 아, 생물학적으로 의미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 빼고 나면, 그렇죠? 빼고 나면 얘네들은 정상 분포예요. 그렇죠? 얘, 얘도 정상 분포. 그래서 어, 이런 거, 이것이 어떤 어, 생물학적인 의미가 얘도 있을 건데, 이것도 이제 우리가 잘 파악이 안 되는데, 만약에 이제 생물을 전공하는 또 식물에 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면 아마 이 이유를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이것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은 반대로 이럴 수도 있죠. 이게 뭐 모르던 사실인데 그래프를 보니까 이런, 이런 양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거꾸로 이게 생물학적으로 왜 이렇게 되느냐를 연구를 할 수가 있겠죠. 좋은 어떤 분석의 연구 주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 이, 이 식물들은 왜 이럴까? 그래서 다른 식물은 어떨까? 이런 것들도 비교해 보면 어, 뭔가 데이터를 통해서 현, 현실을 이해한다는 게 그런 거죠. 현실을 이제 분석하고 해석하는 예, 그런 것들을 실행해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어, 그래프를 그려놓고 그 다음에 계속 강조하지만 해석이 중요하다. 예. 그리고 이 해석은 어떤, 어떤 현실에 대한 어떤 정보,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내는 중요한 이제 통로가 된다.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기억을 해볼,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세 개, 네 개의 변수에 대해서 어, 그룹, 그룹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룹 정보를 가지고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룹 정보가 있느냐 없느냐는 되게 이제 분석을 할 때 중요한데, 그룹 정보가 있으면 굉장히 더 다양한 아, 그런 정보들을 우리가 세밀하게 들여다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이리스는 이제 그룹 정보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그룹별로 분포를 확인해 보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우리가 한번 해본 겁니다만, 이것도 이제 box plot을 이제 그려서 그룹별로 이제 box plot을 그려서 어, 보는 건데, 요, 이, 여기도 이제 가, 화면을 이제 분할을 하고요. 이, 이 곱하기 이니까 이제 네 개로 화면을 분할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서 이제 box plot을 네 개를 그리는데, 어, 변수 네 개에 대해서 내용은 똑같습니다. 지금 어, 그룹별로 어, 뭐 sepal점 length의 분포, 이걸 box plot을 그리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개를 그리면 자, 이와 같은 예, 결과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여기, 여기는 이제 꽃받침, 여기는 이제 꽃잎에 대한 데이터의 분포를 예, 보여주고 있고요. 뭐 일단 전반적으로는 어, 버지니카가 제일 에, 길이가 큰 거죠. 길이가 크고 세토사가 일반적으로 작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 있는데, 이거를 어, 꽃받침의 폭으로 가니까, 폭을 보니까 희한하게 이번에는 세토사가 제일 크죠, 그렇죠? 길이는, 그러니까 세토사는 그러니까 길이는 꽃받침의 길이는 짧은데 폭은 넓은 그런 특성을 갖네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진은 안 봤지만 어, 데이터를 통해서 이렇게 미루어서 어, 연, 그 볼 수도 있겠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특징을 좀 우리가 좀 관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꽃잎으로 오니까 이 세토사의 경우에는 꽃잎도 굉장히 기, 짧네요, 그렇죠? 예. 꽃잎의 폭도 짧고, 그 세토사는 굉장히 다른 두 개의 품종에 비해서 다른 특징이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금방 확인할 수가 있겠고, 특히 이제 이 여기서 이게 폭이 짧죠. 폭이 되게 짧은 거는 무엇을 의미하죠? 예, 세토사는 꽃잎의 길이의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 분포가 아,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굉장히 이, 작다, 조밀하게 되어 있다, 이런 것들, 이런 특징을 갖는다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꽃과 꽃의 차이가 세토사의 경우에는 거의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정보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석을 좀 해 놓은 것이 이제 여기 말로 좀 써놨는데, 예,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 되고, 아, 여기 보니까 이상치에 속하는 데이터가 일부 있다 그랬는데, 예, 요, 이런 데이터들이죠. 그렇죠? 이런 데이터들은 예, 이게 이제 이상치에 해당하는 아, 그런 데이터들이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예를 들면 이게 꽃잎의 폭이잖아요. 꽃잎의 폭이 다른 이 versicolor에서 다른 애들보다 현저하게 떨어지는 뭐 이런 이런 것들이 혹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뭐 크게 어, 이런 데이터의 경우는 중요하진 않지만 아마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거는 뭔가 발육 상태가 안 좋았던지, 그렇죠? 뭐 벌레를 먹었던지, 뭐 그래서 어, 좀, 좀 못 큰 애들일 거다, 뭐 이런, 이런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로 예, 이게 발육 상태가 다른 애보다 뛰어나게 좋은 애들은 없고, 이렇게 발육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이 주로 이렇게 좀 이상치 데이터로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예, 그래서 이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음, 발육 상태가 안 좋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상치를 좀 확인을 어, 해볼 수가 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열 데이터에 대해서 이제 그룹별 산점도를 이번에 한번 이제 그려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 그룹에 따라서, 즉 어, 데이터의 품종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제 점과 색깔을 어, 다르게 칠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 네, 이것도 한번 해본 거죠. pairs 함수에 의해서 이제 네, 네 개를 같이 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리면, 네, 아까는 어, 이전에 했던 거는 그리긴 그렸는데 이거를 하, 하, 동일한 모양으로 그렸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 품종별로 따로따로 색깔과 모양을 따로따로 했더니 이와 같은 예, 것, 현 상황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음, 뭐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이런 양태죠, 그렇죠? 그래서 petal점 width하고 petal점 length는 전반적으로는 어, 양의 상관관계에 있죠. 근데 이제 이 양의 상관관계 있는데 그 각각의 에, 그룹별로, 예, 품종별로 보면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각각의 품종이 위치하는 그 위치가 상당히 이제 구분되어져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떤 이제 분석에 상당히 예, 도움이 예, 되는 그런 정보들이 있고요. 이런 경우는 예, 이런 경우를 보면은 지금 이 초록 초록색하고 파란색이 매우 많이 섞여 있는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sepal점 width하고 sepal점 length 이 그 값만 보면 이 두 개는 어, 이 지금 초록, 초록이 지금 예, versicolor고 예, 파랑이 virginica인데 이 두 개 품종은 어, 이 두 가지 데이터에 대해서는 이제 구분이 좀 잘 안 되는 예, 그런 예, 특징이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예, 이제 파악이 예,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예, 그리고 이제 요 그림은 뭐 대칭되는 그림입니다만 뭔가 이 빨간 setosa에서는 이런 setosa만 보면 이런 이렇게 양의 상관관계에 있는 있죠, 그렇죠? 예, 확 아주 분명한 양의 상관관계인데 이걸 다 합쳐서 보면은 이게 두리뭉실해지죠. 그래서 어, 이런 그 상관성의 유무를 어, 품종별로까지 좀 나누어서 우리가 좀 어, 깊게 우리가 볼 수 있다. 이런 면에서 어, 그룹별 어떤 정보를 활용해서 어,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분석을 해보는 것은 상당히 이제 의미가 있는 어, 그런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해석을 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할 수가 있겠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여기서 어떤 상관성이 좀 높게 보이는 것처럼 어, 나오면, 자, 나오면 구체적으로 높은 것 같은데 이거는 감이고, 어, 이걸 실제로 이제 수치화하는 방법이 이, 이 상관 계수를 구하는 거죠. 상관 계수를 구하는 건데 이렇게 해보면 실제로 굉장히 예, 높게 나오는 이런 상관, 상관 관계를 우리가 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룹별 이제 분포를 확인을 어, 하게 되고요. 어, 이제 네 개 변수 간의 상관도를 어, 그냥 한꺼번에, 한꺼번에 이제 파악을 하려면 예, 이런 식으로 예, 변수를 동시에 주면 되죠. 마이너스 오는 무슨 뜻이죠? 다섯 번째 column을 제외하고, 즉 다섯 번째 변수를 제외하고 그 앞에 네 개를 가지고서 어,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 형태로 어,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상관도를 볼 수가 있고, 예, 그래서 뭐 높은 것들, 상관도가 높은 것들도 확인되고, 낮은 것들, 낮은 것들 확인되고, 마이너스는 뭐라고 그랬죠? 음의 상관관계라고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사이 그러면은 이거는 sepal 점 width가 커지면 petal 점 length는 작아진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런 것들, 그런 관계에 있는 것도 있네요. 예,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기서도 어, 이, 이렇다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이런 걸 통해서 이런 꽃, 이게 꽃에 대한 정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어떤 생물학적인 어떤 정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유추해서 생각을 할 수 있다. 네, 이런 것들을 어, 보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 분석은, 데이터 분석은 사실은 이 데이터 자체만의 특성은 이제 우리가 어, 그냥 이걸 보고서 아, 이게 크구나, 상관성이 뭐하고 뭐가 크구나 이런 것들은 어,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수치적인 차원에서. 근데 그게 무슨 의미냐, 이거는 이제 우리가 모르죠. 모르는 이유는 우리가 이 아이리스라고 하는 꽃에 대해 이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어, 데이터 분석을 잘 하려면 어, 아마 첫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이런 것들을 잘 다룰 수 있는 이런 기, 기술들도 우리가 많이 연습을 해야겠지만 결국은 이제 도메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도메인 날리지가 있어야, 예. 즉 이 경우는 이제 식물학이나 뭐 이런 게 생물학이 되겠죠. 그런 어, 이 데이터가 나온 데이터가 나온 도메인에 대한 이 지식이 있어야 실제로는 이게 제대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데이터 분석가가 일 차 분석을 하고 이걸 가지고 이제 도메인 분석, 도메인 어, 전문가, 어, 도메인 날리지를 가진 전문가하고 같이 한 번 더 봅니다. 보면서 또 다른 이제 뭐 어떤 정보들이 에, 데이터 분석가가 못 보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서 나올 수가 있겠고, 여기서 이제 에, 그러다 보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나 뭐 이런 것들이 발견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과정이 예, 데이터 분석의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아이리스라고 하는 dataset을 가지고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또 어떤 특징들을 포함하고 있는지를 이제 개략적으로 예, 살펴보았습니다.